안녕하세요. 보물창고리뷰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영상에 가장 많이 등장하고 가장 좋아하는 레더맨 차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어떤 거랑 비교할 거라면요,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레더맨 차지고요. 레더맨이 뉴 차지라고 해서 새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용하는 구형 차지와 그 이번에 새로 출시한 뉴 차지가 뭐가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더맨 차지고요. 어, 몇 가지 옵션이 있는 제품이 미국에는 있더라고요. 지금은 차지 TTI 그리고 가죽 그 sheath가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미리 한번 뜯어봤고요. 내용물은 그대로 구입 당시의 내용물 그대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자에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툴 그 통합된 설명서. 네, 이거는 많이 봤으니까 열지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이런 비트, 육각하고 별각, 네, 이런 비트가 들어있고요. 홀더는 더 이-, 넣을 수 있는데 요 정도 들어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있네요. 네, 추가로 다양한 비트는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포켓 클립하고 열쇠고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저는 지금 포켓 클립을 껴놓은 상태입니다. 포켓 클립 한번 볼까요? 네, 똑같죠? 하나도 안 변했습니다. 네, 이 열쇠고리 클립도 네, 똑같습니다. 구형하고. 네, 이렇게 가죽 sheath가 있는데, 네, 제가 구매할 때 제 차지는 천으로 된 sheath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가죽 sheath가 있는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네, 이로써 차지가 두 개가 됐는데, 네, 한번 접은 상태에서부터 외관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포켓 클립은 네, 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사용해서 조금 지저분하긴 하죠. 네, 좀 가까이 볼까요? 네, 조명도 네, 오른쪽에 뉴 차지고요. 왼쪽이 제가 써왔던 차지입니다. 음각도 똑같고요. 네, 다른 점을 못 찾겠네요, 저는. 네, 똑같습니다. 아, 다른 점을 찾았습니다. 뉴 차지는 완전 폴리싱이 되어 있네요, 이것이. 네, 완전, 완전 맨질맨질한데, 제가 사용하던 차지는 약간 그 오돌도돌한 그 게 있습니다. 이렇게 표면에 자세히 보면 네, 약간 오돌도돌한 게 있어요. 근데 뉴 차지는 완전 폴리싱이 되어 있네요. 네, 안쪽에 레더맨 차지 티타늄 음각은 거의 똑같습니다. 차이점을 모르겠어요. 이쪽 세로, 왼쪽이 구형이고 이번에 새로 나온 뉴 차지입니다. 네. 차이점이 없죠? 네.
똑같습니다. 반대편, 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아, 약간 오돌도돌한 게 있는데 새로 나온 뉴차지는 완전 폴리싱입니다. 네. 이쪽의 기스는 제가 팩을 때려 박아서 기스가 난 부분이고요. 이쪽도 네, 차이를 모르겠어요. 그죠? 네, 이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네, 새 거라 지금 굉장히 빡빡한데 플라이어 부분, 네, 완전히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이쪽 끝 부분에 어, 주름이 더 크게 생겼네요. 뉴차지는 보이시나요? 왼쪽은 촘촘한 주름인데 오른쪽은 약간 큰 주름입니다. 네, 이제 초점이 잡혔네요. 그죠? 왼쪽이 구형이고 오른쪽이 뉴차지입니다. 다른 거는 뭐 똑같아요. 네, 반대쪽도 똑같고 플라이어의 크기는 똑같습니다. 다만 그 안쪽에 네, 주름이 조금 더 커졌어요. 신형이. 작은 틀은 제가 다 열어봤는데요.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똑같이 인치, 센치, 룰러가 다 양쪽에 다 있고요. 네, 드라이버, 캔따개, 네, 똑같이 열어서 이렇게 보면 네, 변한 게 없죠? 네, 똑같습니다. 네, 가위, 정밀 드라이버, 큰 일자 드라이버 똑같습니다. 이 레더맨 차지는 레더맨을 대표하는 multitool이다 보니까 디자인에 큰 변화를 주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도 안 될 것 같고요. 네, 뭐 물론 뭐 큰 구조상의 단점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개선될 여지가 없기 때문에 네, 그냥 그리퍼의 주름만 조금 더 생겼다 뿐이지 다른 건 변한 게 없습니다. 근데 제가 자세히 살펴보니까 칼의 모양이 약간 변했습니다. 네, 다 펴서 한번 볼까요? 새 제품도 굉장히 예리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 칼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네, 칼 위쪽에 네, 이 지금 위에 게 신형인데 위쪽에 이쪽 그림자가 좀 길게 지는 게 보입니다. 네, 구형은 짧죠. 신형은 좀 큽니다. 근데 이 윗부분 칼 모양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칼 재질은 똑같이 에스 삼십브이고요. 네, 똑같이 락장치도 다 똑같이 있고요. 그리고 톱은 똑같습니다. 신형과 구형이. 네, 바뀔 이유가 없죠. 네. 그리고 반대로 넘어가서 네, 벨트 커터가 있는 serration 나이프 역시 디자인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똑같아요. 그죠? 그리고 네, 파일 똑같습니다.
반대편 무늬도 격자 파일 똑같이 있고요. 네, 이렇게 살펴봤는데 어, 제가 왜 이걸 비교했냐면요. 어떤 분이 신형 그 차지가 많이 변했다고 이런 댓글을 제가 봤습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구매해서 이 신제품을 사서 보니까 변한 게 거의 없습니다. 네, 역시 이 헤리티지가 있는 이 multitool은 디자인이 쉽게 바뀌지 않아요. 네, 똑같죠? 혹시 모르니까 무게 한번 달아볼까요? 네, 제 거 이백사십팔 그램. 네, 신형 이백사십팔 그램. 네, 무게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구형은 지금 이제 판매를 안 하고 신형을 판매하겠죠? 뭐 구형을 싸게 판다면 구형을 싸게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차이는 없으니까요. 네, 그 플라이어의 주름이 조금 더 굵게 돼 있다고 해서 뭐 그게 굉장히 활용을 잘할 수 있고 뭐 그런 게 아니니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레더맨 차지 구형하고 신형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네, multitool을 거버와 레더맨 에스오지를 다 통틀어서 하나만 구매해야 되겠다. 차지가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